망막혈관 폐쇄증을 눈 중풍이라고 그럽니다. 망막혈관이 맥혔어요. 그러면 눈에 중풍이 생겼어요. 당뇨로 인해서도 생길 수 있고, 고혈압에 생길 수 있고, 고지혈증으로 생길 수 있고, 동맥경화로 생길 수 있고, 갑작스럽게 날씨가 추워져 가지고 머리 중풍이 오듯이 생길 수가 있고, 갑작스럽게 큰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혈압이 오르듯이 안압이 오르면서 눈 중풍이 생길 수도 있고, 또 무호흡증, 갑자기 또 잠이 안 와요. 잠 못 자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때 급성기, 아급성기, 만성기로 구분해서 치료하는데, 이제 급성기 치료는 혈전용해제 중심으로 치료하고, 또 고혈압, 당뇨, 고지혈증, 또 혈소판을 깨끗하게 하는 치료를 한다면, 아급성기에는 안압을 내리는 치료, 항산화제 치료, 그 다음에 시신경이 손상됐을 경우에 시신경에 좋은 영양제는 비타민 B, 비타민 B군이 좋습니다. 비타민 B1이나 B10이나 B20, 비타민 B, 비타민 C 신경 손상에는 비타민 B가 많은 음식이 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런 설명하겠습니다.